신받아! 모든 영양소가 뿌리로 몰려드니 삼중의 삼은 황절삼이라. 하늘이 내린 신비한 영초 황절삼. 일 년근, 이 년근, 삼 년근 아닙니다. 진짜 배기 오 년근 이상 황절삼. 황절삼 한 박스 판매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열 뿌리 구매 시 반값 할인한 삼만 구천팔백 원. 여기에 두 박스 판매가 십오만 구천이백 원에서 이십 뿌리 구매 시 반값 할인 및 이만 원 할인 더 오만 구천육백 원. 이 시간 구매 고객분들께 드립니다.
황절삼 들어는 보셨습니까? 드셔는 보셨습니까? 묘삼이 아닙니다. 날 때부터 산에서 자란 시삼이죠. 삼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딱 이 시기에만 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꼭 반드시 챙겨 드신다는 그 귀한 명품 황절삼입니다.
강원도 명품 황절삼은 이렇게 산림청 산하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품질검사 합격증을 받았습니다.
그래서 고객님들 받으실 때 이 품질검사 합격증을 보내드릴 테니까요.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마음 푹 놓고 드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딱 이 시기에만 드실 수 있는 강원도 명품 황절삼 지금 선택하세요. 하나, 최소 오 년근 이상. 일 년근, 이 년근, 삼 년근 아닙니다. 연중 사포닌 함량이 최대치인 선물용으로도 좋은 강원도 명품 황절삼.
황절삼의 시기입니다. 모든 사포닌과 영양성분들이 몸통과 뿌리로 아주 함축이 되는 시기고 식감 자체도 아주 아삭아삭한 그런 시기입니다.
내가 이 삼을 먹어보는데 너무 좋아요.
어떤 게 좋으세요?
여하튼 뭐 아침에도 건강하게 일어날 수도 있고 모든 면이 필요라는 게 없어요.
하루 먹었다고 내일 멈추지 말고 계속 꾸준하게 먹으면은 어, 그만큼 내 몸에 최고예요.
둘, 약초의 고장 강원도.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강원도 첩첩산중에서 땅의 기운을 충분히 먹고 자란 보양삼. 갈수록 기운 없어 하시는 부모님, 야근에 스트레스에 잦은 술자리에 건강관리가 절실한 남편, 학교에 학원에 쉴 틈 없는 불쌍한 아이들, 집안일에 치이고 지친 주부들까지 온 가족의 건강 보양식 강원도 명품 황절삼. 셋, 진짜배기 황절삼. 밭에서 잘 키웠다가 옮겨 심은 묘종삼 아닙니다. 씨앗부터 산에서 자란 백 퍼센트 진짜 씨삼.
삼은 토양 속 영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자라는 환경이 정말 중요한데요. 예로부터 약초의 고장이라 불렸던 강원도는 날씨와 토양이 삼의 자생 조건에 적합하고 수풀이 울창하게 우거져서 잎과 줄기, 뿌리까지 제대로 된 품질 좋은 삼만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가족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기회입니다. 믿고 전화주세요.
너무나 귀해서 어렵게 구했습니다. 알지원, 알지투, 알지쓰리 등 사포닌 함량이 풍부한 강원도 황절삼. 비싸서 귀해서 한 뿌리 먹기도 부담스러웠던 산양삼. 이제 강원도 명품 황절삼으로 매일매일 챙겨 드세요. 약초의 고장 강원도, 자연이 키운 황절삼. 황절삼 한 박스 판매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열 뿌리 구매 시 반값 할인한 삼만 구천팔백 원. 여기에 두 박스 판매가 십오만 구천이백 원에서 이십 뿌리 구매 시 반값 할인 및 이만 원 할인 더 오만 구천육백 원. 이 시간 구매 고객분들께 드립니다.